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형은 디자인이다. 디자인성형외과 원장 권기현.
구수환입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에 대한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절개 위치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개를 막 겨절, 밑절 특이한 용어들을 많이 쓰시던데요. 어떤 종류들이 있죠, 원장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겨드랑이 절개, 두 번째는 가슴 밑 절개, 세 번째는 유륜 절개가 있습니다.
절개. 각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설명을
겨드랑이 절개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겨드랑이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오목하게 파인 곳이 있어요.
근데 약간
암핏이라고 부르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 표시가 나지 않는 부분, 그쪽 안쪽으로 해서 접으면은 접히는 결을 따라서 약 4cm가량 절개를 하게 되고요. 근육 하라든지 근육 위로 간다든지 이렇게 박리를 시행해서 보형물 포켓을 만들게 되고 내시경을 사용하든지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겨드랑이 절개에 뭐 장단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슴 성형을 하지만 가슴 부위에는 흉터가 없는 거, 그게 제일 장점이고요.
가슴이 완전히 노출되는 상황일 때 주위에는 흉터가 없다.
네. 단점은 겨드랑이에 흉터가 생기는 게 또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겠죠. 요즘은 민소매도 많이 입고 수영복 같은 거 놀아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겨드랑이의 노출이 많이 일어나니까 거기도 이제 안전한 영역이 아닌.
많은데, 유륜절개법의 장단점 그리고 설명 좀 해주실래요?
유륜은 이제 유두 주위에 조금 더 색소 침착이 있는 그 영역을 얘기하는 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테두리가 있다고 치면 그 테두리의 경계선을 따라서 절개를 가해가지고 흉을 숨기는 거죠. 큰 보형물을 요즘 많이 선호들 하시기 때문에 유륜이 너무 작은 분들은 그 충분한 길이가 나오지 않아 가지고 좀 부적합한 면이 있고요. 큰 분들은 좀 더 수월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고, 덩달아서 사실 유륜 축소도 겸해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아는 절개 부위에 흉터가 없다? 겨드랑이에도 없고 가슴 밑에도 절개선이 없는데 가슴은 크네.
가슴 밑에도 없고 유륜이라는 게 항상 노출되는 부위가 아니니까
네, 그렇죠. 흉터가 이제 잘 나왔을 때는 생각보다 감쪽 같을 수 있지만 경계선이 선명한 분이 아니라 희미하게 옅어지는 분들에 있어서는 티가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상태를 잘 고려해서 결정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좀 보일 수 있지.
단점은 유륜 유두 쪽이 수유기관이기도 하지만 성적인 기관이기도 하기 때문에 감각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 주위를 둘러서 절개를 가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일부 감각 저하가 일시적으로 오거나 또는 영구적으로 약간의 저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가슴 밑 절개.
네, 밑절.
뭐 흔히 밑절이라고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밑절이라는 거는 이제 해부학적으로 가슴이 이렇게 끝나는 부분, 흉벽에 이렇게 붙는 부분을 우리가 가슴 주름이라고 하는데, 주름으로 절개를 넣어서 수술을 하는 것을 말하고요.
옆에서 본 거네요. 네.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보형물을 넣게 되면은 가슴이 이제 볼록해지기 때문에 그 주름이 이제 밑가슴에 의해서 가려지고 누워서 이렇게 들어보지 않는 이상은 보이지가 않는다.
그렇죠. 서 있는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는 수준의 위치에 숨긴다.
네네. 수술자 입장에서는 수술이 좀 더 간편하게 진행돼서 수술 받는 환자 입장에서도 수술 시간이 조금 짧죠. 그리고 통증도 조금 작고, 네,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은 이제 가슴 주위에 흉터가 생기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네.
네.
그 흉터라는 게 또 색소 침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얘기를 종합해 보니까 세 군데 모두 장단점이 조금씩 있고 꼭 어떤 부위의 절개만이 답은 아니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신체적인 조건에 맞춰가지고 절개 위치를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은 뭘 선호하세요?
아무래도 흔히 하는 거는 밑절이나 겨절이 많죠.
겨드랑이는 이제 내시경을 저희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죠. 박리 범위도 조금 이제 여기서부터 쭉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륜절개나 밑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상 복귀가 조금 더 빠르죠.
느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원장님이 가슴 확대 수술을 받으신다면 어떤 절개를 하시겠어요?
네. 저는 밑절개 할 것 같아요.
저도.
네.
겨드랑이는 소중하니까요. <laughs> 가슴 성형에 있어서 절개 위치에 따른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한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달거나 그것들로 영상을 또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보형물을 넣는 깊이, 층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깊이. <laughs>